배라TV.
안녕하세요. 배스킨라빈스 마케팅실 막내 사원 혜원입니다. 네, 오늘은 5월달 신제품 촬영이 있어서 촬영 스튜디오에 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촬영하는 제품은 5월달 신제품 아이스 죠리퐁인데요. 아직 밖에는 공개가 안 됐는데 오늘 먼저 가서 제품이 잘 촬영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부터는 촬영장이라 지금 신제품이 한창 촬영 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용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매장에서 화면으로만 보던 홍보 화면들이 쉽게 탄생하는 게 아니라 다 이렇게 많은 노력으로 탄생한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이스 모찌를 촬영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이스 모찌 제품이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맛있는 제품인데, 그래서 모찌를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촬영하는 장면입니다. 아, 실패입니다. 한 번 더 찍어야 하나 봐요. 촬영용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예쁘게 퍼서 촬영을 할지 지금 다 테스트로 가장 예쁘게 푸고 계십니다. 아이스크림이 녹지 않도록 드라이로 <laughs> 수작업으로 같이 얼려주시고 있는 장면입니다. 저희 배스킨라빈스에선 저 아이스크림 한 통을 tub이라고 부르는데, 한 tub을 좀 몇 등분으로 잘라서 촬영용 아이스크림을 열심히 scooping할 수 있도록 하는 장면입니다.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죠리퐁이 콕콕 박혀있네요. 저도 처음 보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제가 직접 scoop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죠리퐁이 갈아져서 들어간 죠리퐁 아이스크림이고, 그리고 실제로 죠리퐁이 박혀있는 모습인데요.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딱딱하네요. <laughs> 아, 오랜만에 해서 <laughs> 어렵긴 어렵네요. 이렇게 보니까 죠리퐁 아이스크림도 들어가 있고 굉장히 맛있는 씹는 재미가 있는 아이스크림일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촬영에 방해가 될까봐 뒤로 살짝 빠져 있는데 살짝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촬영팀 분이셔서 웬만한 알바생 친구들보다 예쁘게 잘 푸실 것 같습니다. 퍼지고 있습니다. 너무 잘 퍼졌어요.
Scooping하는 장면 보니까 저도 입사하고 막 몇 개월 동안 매장에서 실습하면서 scooping을 했던 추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네요. Scooping을 하기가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어렵거든요. 정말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2층으로 올라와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또 새 tub이 등장했네요. 이번이 세 번째 tub인 것 같은데 이번에는 베스트 컷으로 끝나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보통 정말 예쁘고 맛있어 보이게 아이스크림을 푸기 위해서 정말 여러 번 푸면서 촬영 작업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너무 잘 되셔서 굉장히 빨리 끝날 것 같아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짜잔. 이 텀블러는 과장님한테 받은 텀블러인데요. 예전에 광고 모델님께서 직접 입을 대고 마신 텀블러라고 해서 5월달 판촉물 루니툰 보냉백 세트고요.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이라서 테스트 겸 제 옆자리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업무는 5월달 이달에 마신 아이스 죠리퐁이라는 아이스크림을 전국 매장에서 어떠한 홍보물로 부착해서 홍보를 할지 고민하는 작업인데요. 이 시안을 오늘 확정을 해서 이 그대로 5월달에 전국 매장에 배치가 될 것 같아요. 조금 나른하기도 하고 카페인이 필요한 시간이라서 탕비실에 와봤습니다. 커피를 마실 거예요. 저희는 배스킨이랑 던킨 커피가 있어서 언제든지 원하는 대로 뽑아 마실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식품회사에 다니니까 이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의 건강을 위한 인바디 검사 기계가 있어요. 저는 해보기 두려워서 아직 해보지 않았습니다. 계속 안 해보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팀장님이 업무를 주셨는데 5월 1일 날 이렇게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블라스트 신제품이 출시가 돼서 이 신제품을 온라인에서 어떻게 홍보할 수 있을지 콘텐츠에 대해 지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어떻게 하는 거지? 네. 이렇게 바람개비가 돌아가는 재밌는 블라스트 신제품이라서 재밌는 아이디어를 지금부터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배라TV 1화 신입사원 브이로그 어떠셨나요? 저는 촬영이 처음이라 굉장히 떨렸는데 좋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배스킨라빈스 배라TV 오픈 기념으로 배라가 시원하게 아이스크림을 쏩니다. 저희 배스킨라빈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평소 배라에 대해 궁금하셨던 이야기 그리고 이메일 주소 같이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31분께 블록팩을 쏩니다. 저희 배스킨라빈스 배라TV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콘텐츠로 많이 찾아뵐 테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